야, 색깔 요란한 건 나다 임마.
아, 아 그래? 누구야? 방금 말한 형 누구야?
아깝나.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래? 이 사이코패스인가? <laughs> 이거 아니 뭐 하는 사람이야?
아깝네.
나 이런 사람 처음 봤다. 와.
내가 올라운드다.
알겠어, 믿어줄게. 이거 프로필이 말을 하고 있네. 확실한 올라운더네. 삐뿌 삐뿌. 우리 수비 뭐야 이거?
뭐고 이거?
토리사 토리사 수비. 어, 요즘 대세 조합거든요.
와, 이거 나, 나 진짜 처음 보는데 이거. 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토리사 이거 요즘에 유행하는 그거거든. 근데 한조는 갑자기
형님, 유행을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닙니까, 한조 형님?
이, 이 좀 새로운 트렌드의 선고주다는데 이거. 어 이거 한조는 오반데요. 보라돌이 믿어는 볼게 그러면. 마스터 애들아, 형이 금화에서 놀러왔다.
와, 캐리 좀 해주십시오, 형님.
아, 토르 토르 형 금화 출신이네.
형 아러브이 틀어줘.
와, 유학파네, 유학파.
아, 아.
아씨,
이거 장 이거 장담하고 토론만 잘하면 A 에이원 막 가능해요.
님들 둘이 좀 어째 해봐요, 그러면.
님 둘이 듀오 듀오인데 끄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또 말 맞추 말도 한마디 말도 없이 토리사를 픽하네.
그러니까. 하이요 아니 둘이. 위도우 형님, 한번 그 뭐 해보소.
아, 방금 우리 또 정혁이가 어, 아 준혁이가 어, 천원 고마워.
아, 정동진 씨 그러면은 라인 합시다, 라인.
삐뿌 삐뿌. 아러 아러브잇.
우리
아, 라인 하면 안 돼.
아 지금 노래 꺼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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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나도 프로필 좀
게임
삼방벽 합시다, 삼방벽.
생각해봐.
게임 시작했기 때문에 꺼야 돼.
라인 방벽, 네, 매트릭스 방벽.
아, 프로필 보고 말해요. 나도 메이야.
노래 꺼야 돼.
와요.
메이 해야 돼.
왜?
프로필 봐요, 프로필.
아, 뭐 귀찮아요. 예.
나도 메이 유저야.
아니 근데 와 문을 막노 임마.
이 토리 토리사엔 또 디바가 있어야지. 뭐야, 메이도 있네 우리. 갈고리 막았어.
혹시 토, 토르비언님, 오리사님
화인강타 막았어.
나,
유튜버세요?
천천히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어 수면총 뺐다.
아, 왜 안 올라가지노?
야, 이거 나 밑으로 내려갈게. 야, 이 토, 토리사들 자리 똑바로 잡아야 돼 지금.
어, 됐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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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메이 전진 내려가는데.
야, 로, 로드호그 뒤돌았거든. 로드 뒤돌았다. 오른쪽 킬팩방 안에 조심하고. 메이 형. 아, 메르시
예,
야, 메르시랑 한조
형.
예, 예.
잡았어. 메르시랑 한조.
오, 돼지 제안왔어요, 저거. 저 돼지 새끼.
야, 우리 딜러들이 없는데 지금.
오, 쉣.
야, 우리 딜러가 토르비온이네.
예, 예, 예.
야, 빨리 뚝딱이 건설해. 뚝딱이 형 어디 갔어?
팀의 토리사가 모두가 절망했지만 바로 그때 삐라의 솜브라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팀의 유일한 딜러 포탑이란 말이야 지금. <laughs>
깔려 씨.
야, 일단 내가 화염강탄 다 먹어줄게. 걱정 말고.
아, 싸우지 마세요. 둘이 왜 싸우세요, 토리사가.
아니 포탑 뒤에다 깔아 병.
지금 내가 화물 비비고 있어.
이 새끼들. 저 팀에, 저 팀에 야봉 나왔네요.
화염강탄 또 먹었다. 화염강탄 또 먹었다.
형님 오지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방패 내가 방벽 싸움 하고 있고. 방벽 싸움과 탱킹과 화염강탄 또 먹고.
야, 싸우지 마라, 둘이.
야, 바스도 나왔다 이 와중에.
여기 안에,
와, 버텨야 돼.
여기 안에, 디바의 뒤에
야, 바스 나왔다 그냥.
아! 이걸 못 재.
겐지필
호그, 디바의 뒤에 호그,
일단 힐 밴 아쉬운 김에.
겐지필.
디바의 뒤에 호그 하나 다 있다고, 이 씨발아.
야, 너, 너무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 야, 근데 정면에는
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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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는데.
아나컷 했어, 아나컷 했어.
야, 우리 부활 있다.
오, 쉣.
야, 계속 버텨.
부활이다.
계속 버텨봐. 다 쓰고 우리 부활 쓰러 간단 말이야. 메이 형, 메이 형 가서 얼어.
부활, 부활, 부활. 마마마마, 빨리 비비라. 존나 비비고 있다.
부활 써, 부활!
제발.
해봐, 해봐.
부활 쓰라! 부활, 새끼야,
뭐야!
아니
임마!
왜, 왜 안 썼어? 왜 안, 왜 안 썼어?
부활하세 이 새끼.
걔 헬파티네. 동, 동진이 형 지금 웃음이 나와 지금? 어, 동진이 형 <laughs> 정신줄 놨지 그냥.
아, 몇,
내가 봤을 때 동진이 형 이번 판 포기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막 동진, <laughs> 막 동진이 형 정신줄 놨네 이거.
이 새끼야, 저거.
술 한잔 했나 이거. 바, 바스 이 층 올라왔잖아 지금 비행기 옆에. 와, 이 형 진짜 게임 포기했네 이거.
미친.
야, 이 층, 사, 이 층에 애들 자리 잡고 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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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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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이것들 가족놀이 하잖아 이 층에. 아, 오케이 나이스.
아나 컷, 아나 컷.
어쩔 수 없다 몸통 박치기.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태어나는데.
야야야야 잠깐만.
오, 바스피.
밑에 돼지고기. 돼지고기 필.
오, 쉣.
오케이 로버트 타고 제발.
부활. 그렇지.
오케이.
나는 부활 왜 안 해?
그렇지. 이거 이 새끼 조져 이거.
자, 야, 내가 화물 비비는 중.
저기 저기 이 새끼야.
화물 비비는 중. 살렸어. 메르시 살렸어. 어, 뭐야.
오, 내 체력 오다.
매트릭스 써줬는데.
체력 체력 체력.
이것도 더 패보시지 씨.
똥주 똥주 던지자 똥주.
어, 내가 딜 금이네.
깜짝.
아, 졸민이 형, 졸민이 형 똑바로 해. 왜 갑자기 토르, 야, 토, 야, 오리사야, 토르 뺐잖아. 야, 이제 너, 이 짝꿍 잃었다. 어, 궁 쓰고 바꿔. 궁 쓰고 딴 걸로 바꿔.
나이스.
나이스. 야, 상대도 부활, 우리도 부활 쓰자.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이 형 입으, 입으로 딜렀네, 우리 팀. 아, 이거. 아니, 바스 형이 왜, 왜 트롤해, 근데.
바스인 토르에 내가 바스 할게 그냥.
아니, 지금 상대, 상대 바스보다 지금 서열 정리 당하고.
아니 이거 라인을 꺼내야 되나? 김동진이 빨리 꺼내봐라. 지금 메이가 지금 뭐 임마 뭐 뭐해
야, 이 상황에
야,
이 새끼야
맥크리 나왔네.
프로필 봐, 프로필.
임마.
야, 맥크리를 못 자르려고 지금. 야, 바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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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대책 없다, 지금.
동진아.
야, 차라리 한조에서 바스를 잡던가, 씨, 갈래화살로. 돼지고기로 갈고리 끄르던가.
아, 내, 근데 너무 많이.
야, 나, 나 끌렸다.
로도그 로도그.
어, 나이스 빙벽. 와, 나 망치 플러스.
오! 미안하다 못 재웠어요.
아, 나 수, 뭐, 일어나면 눕고, 일어나면 눕고 이러네. 어, 나이스 뽕. 이 와중에 나이스 뽕. 일단 아나, 아나 필. 어, 뭐야. 와, 나 모든, 모든 신변 잡기들은 내한테 다 들어온다. 야, 아나 보는 중. 야, 샤, 샴페인 맞고 있다.
예.
와, 이 와중에 부활. 야, 우리 디바 케어 돼, 안 돼? 안 되네.
오우 쉣.
나 혼자 남았어? 아니야. 일, 일단, 일단 내가, 어, 나이스 겨울왕국. 좋았어, 겨울왕국. 어, 야, 바스 오른쪽. 바스 입구 오른쪽. 디바, 아, 디바를 못 빼겠다, 지금. 바스 있으니까.
와, 저 못 잡노 왜?
아, 파, 아니, 파라를? 아, 파란 나쁘지 않다. 근데, 야, 공중에 나갈 수가 없을걸, 지금.
아, 힐이 안 들어와, 진짜.
당연하지, 힐러, 힐러가 나오자마자 계속 죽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야, 바스가 너무 프리 딜이야.
오. 와, 이거 들리네.
아, 이거, 씨. 이 케어 오진다, 지금.
아, 이 좀 새끼들아 정신 좀 차리자.
이, 내가 봤을 때 지금 어.
이 어째 보면 이
졸민이 형 이거 캐릭터 연습하네. 캐릭터 지금 여섯 번째 교체하고 있다 이 형.
올라운더네.
어. 야, 비볐다 비볐다. 게임이 끝나고 비볐네.
아, 어째 보면은 이거 또 시즌 시작하는 게 학교로 치면 대학인데 열심히 열심히 할 생각을 해야지. 이 처음부터 이 조짐 못. 예? 한 판 한 판 빡겜해도 지금 올라가기 모자랄 판에 지금.
아, 이
예.
보자 졸민이. 혹시 졸민이 졸자 졸렬 졸자야 형. 왜 이리 자주 바꿔 캐릭을? 졸렬하네. 이 챔피언 프로필 보니까 색깔이 요란한 게 졸렬 졸자 같은데.
와, 골고루 하네. 예.
졸민이 형 어떻게 생각해? 민첩할 민의 졸렬 졸 아니야?
야, 색깔 요란한 건 나다 임마.
아, 아 그래? 누구야? 방금 말한 형 누구야?
바꿨나?
정동진이다. 색깔 요란한 건 나다.
동진이 형. 정동진 출신이야.
역시.
와, 겁나 요란하네 이 형. 뭐 한 시간씩 했네 야무지게.
내가 올라운더다.
와, 이 뭐, 이거 뭐, 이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
내가 올라운더다.
왜요?
아니 정동진이 이 아니 무슨 아니
와, 진짜 한 시간씩만 했네. 또라이네.
내가 올라운더다.
<laughs> 아니, 아니 미대 출신이야. 왜 이래?
잠만요. 이 승, 승률 봐야 됩니다, 이런 거.
이, 아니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 아니 형 뭐 하지?
야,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래? 이 사이코패스인가?
바꿨네.
<laughs> 아니, 이거 사이코패스인가? <laughs> 이거 아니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 처음 봤다. 와.
내가 올라운더다.
알겠어, 믿어줄게. 이거 프로필이 말을 하고 있네. 확실한 올라운더네.
예.
지켜 지, 지켜줄게.
내 앞에서 올라운더를 논하다니.
와, 이,
내 앞에서 올라운더를 논하다니.
이 시즌 오 진짜 별별 인간
누구보다.
미대 출신.
다 만나네. 진짜 올라운더네. 자, 바스 바스 빨리 박아.
맞아, 맞아, 맞아. 박아라. 아이고, 한조, 한조, 아이고.
역시 민첩할 민자. 누구보다 민첩하게 죽었네. 뭐야, 우리 팀 딜러 다 죽었어?
오, 우리 꼬리떼스 형님. 큰일 났습니다, 이거.
조졌다 이거. 일단 내가 최선을 다해서 밀 수 있는 데까지 밀어볼게.
예.
와, 상대 메르시가 얼마나 여유로우면 딱 총딜 넣는다.
이거 완전 사면초가. 사면초가네, 사면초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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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서열 정리.
조졌으네. 아!
야, 나도
아! 아! 아!
뭐야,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하!
아!
사! 사! 라인 하나한테 두 개골 깨버리기.
아!
돌진! 어, 뭐야.
아!
아, 한유한테 죽었다. 아니, 졸렬이 형 캐릭터 몇 개를 바꾸는 거야?
예.
어, 뭐야 저거.
와, 나 미치겠네, 근데. 저걸 근데 시간, 시간 딱 맞춰가지고 바꾸는 것도 그것도 재주다.
지금 일부러 일부러 바꾸나?
예. 몇 분, 몇 분인지 저거 좀 어긋나면은 안 될 텐데.
그러니까 대단하네 저거 진짜.
예. 고생을 하시네,
나 망치라도 써보자 이거.
저 되게 잘한데요.
일단 망치 막아줄게 내가.
상대 라인 개피.
오, 빠졌다. 예.
어, 나이커 나이커 나이스.
오, 저이 새끼. 안, 어!
망치 막았어. 어디서 우리 팀을 내가 나 같이 눕혔어.
오, 쉣.
나이스. 그렇지, 내가 바스 살렸다. 동진이 형 어땠어?
걔 기모티야.
치료해줘!
그렇지. 야, 차 밀어 그러면.
치료해줘!
아, 뭔 소리야 이 형. 야, 이거 라인 할 필요가 없네 이거. 아니네.
치료해줘!
이, 디바 할까?
기모티다.
밀었습니다!
오리사 하자. 오, 뭐야. 나 지금 제일 멀리 태어났거든 형들. 차 천천히 밀고 있어. 마라톤 중.
<laughs>
어, 어 가고 있어.
치료해줘! 좋습니다. 좋, 어, 문 닫힌다.
야, 우리 겨울, 우리 겨울왕국이랑 궁 세 개네.
형님, 형님, 문 닫힌다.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쪽문으로 갈게. 야, 오른쪽에 돼지고기 조심하고. 지금 인형 뽑기, 인형 뽑기 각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가, 제가 재워, 재워. 졸민이 뒤진다. 졸민이 뒤진다.
야, 졸민이 방벽 깔았어, 방벽 깔았어, 졸민이.
와, 이거 대기 타네, 오른쪽에. <laughs> 와, 동진이 새끼.
어, 뭐야 이거. 메르시 어디 갔어? 야, 야, 비행기 위에 세 마리. 야, 전마들.
동진이 지 혼자, 지 혼자 살라고.
음. 동진이 어디 갔어?
지 혼자 살라고.
와, 이거 약간 졸, <laughs> 아니, 뽕으로 도망가려고 그냥 방패로 쓰네 이거.
뽕 받자마자 바로 도망가네, 지 혼자서 저거.
갑옷으로 쓰네. 뽕을 딜을 안 넣고.
이게 사람입니까, 저게?
와, 이거 좀 획기적인 방법이네.
하나 지었습니다, 형님. 오, 오,
뽕 세이브 했네, 뽕 세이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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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돼지고기 호그컷, 호그컷. 두루치기 알려. 어, 야, 메, 오케이, 메, 야, 세 마리 잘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퓨리미, 퓨리미가. 오케이, 오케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갈만하다, 갈만하다, 이 정도면.
솔저, 솔저, 솔저 한 대, 솔저 한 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박아.
어디, 어디, 어디.
사드 배치시켜, 화물에.
오케이. 자, 라인이 어디로 나오는지 잘 보십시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라인이 없네요. 뭐야?
야, 뒤에, 뒤에 디바 있고. 어, 디바 못 빠졌다, 지금.
야, 우리가 더 빨라.
리스폰 꼬인 거.
어, 우리가 어떻게 더 빠르지? 희한하네.
짜다, 짜다, 짜다.
어, 나이스, 나이스.
짜다. 힐 밴, 힐 밴 두 명, 힐 밴 두 명. 그렇지. 한조도 힐 밴.
뒤에 디바 있고.
그렇지.
디바 컷.
파라 죽지 마라, 파라 죽지 마라. 힐, 힐, 힐 밴 돌아.
송하나, 송하나 필. 송하나 컷.
오케이, 오케이. 얼라라, 얼라라. 한조 얼라라.
오, 나이스 메이커.
그렇지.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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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칠십육.
솔저 어디 있어? 솔저 어디 있어?
어디지?
방벽.
오른쪽 위인가?
솔저 위에 있나? 아니지.
솔저, 솔저 위에 있네. 오른쪽 위에 있네. 대기야.
중인데?
어디?
일단
떨어뜨릴게. 일로 와. 솔저 떨갔어. 어, 뭐야, 뭐야 저거. 어떻게, 어떻게 저걸 살았지?
와, 힐 밴 들어갔다.
야, 방벽 어떡하냐?
방벽 나를 위해서 깔았어. 형 아까 뽕 받고 튀었잖아. 그 생각 안 나?
오, 쉣.
루슈 필인데. 루슈 컷. 나도 컷.
아, 살려줘.
한조, 한조, 한조.
야, 우리 뽕 플러스 오리사 궁 갈면은 완전 조지겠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 중복 안 됨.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그거 중첩 안 됨.
아, 중첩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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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시 올라운더다, 씨.
오, 오, 죽으면 안 되지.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는 나 몰랐던 정보인데. 아, 이거 내가 로드호그 해야겠다.
와.
디바를 박살 내야겠네.
오, 뭐 찍어줘.
나 궁 쓰고 로드호그로 바꿀게.
예. 아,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송하나, 송하나 반피. 불꽃, 오, 나이스. 송하나 필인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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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조, 한조 궁 빠지고.
오케이, 궁 한 개 뺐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아, 마, 좀, 정크랫 좀 어제 해봐라.
정크랫에 옆치기에 뒤치기 가던가.
예, 그거 왼쪽에서 돌 굴려요.
그러니까 옆치기 뒤치기 하면 구석에서 세잖아 정크 형.
예. 사방 팔방으로 가자고.
솔저 떨어뜨리고.
나이스, 나이스.
솔저 떨가고.
그렇지, heal ban, heal ban. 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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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오, 자폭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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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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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디바필 디바필.
그렇지. 목표 오른쪽, 목표 오른쪽. 대피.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더 빠르다. 아, 어
그렇지!
와.
비싸네.
예.
나이스. 아, 할 수 있다 이거. 야, 너희 둘이 친구 추가해서 듀오 돌려라. 졸, 졸민이랑 동진이랑.
인도?
그리고 그리고 나도 친, 친구 추가해줘.
내가 올라온.
너희 돌리고 하게.
<laughs>
<laughs>
둘 중에 한 명만 친추해놓으면 되, 편하게 되겠네.
야, 이제 진짜 정신 차리자. 예, 이길 수 있다.
그래, 얘 우리가 할 수 있다. 또 공격이다.
어. 이제 쟤들이 조합이 터질 거란 말이에요.
이길 수 있다. 지금 전마들 멘탈 나갔거든 지금.
예.
음.
야, 이 새끼들아, 저거, 저거에 지나 이러면서 더 지금 싸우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정치 지금 하고 있어 지금.
예.
음.
자, 이제 조합을 딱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졸도 씨. 걔 졸렬하네.
아.
이 형 약간 졸렬한 캐릭터만 하네. 멀리서 그냥 빼꼼빼꼼 쏘고. 주챔 뭔지 보자. 아, 겐지,
야, 리퍼 아직 출시 안 됐으니까 넣으세요. 그거 하면은 나갑니다.
겐지, 파라, 호그, 힐러, 올라운더네. 쓸데없이 올라운더네. 보자. 공격이니까 이번에 윈스턴 할까? 디바 해야겠네. 지켜줘야겠네. 뭐야?
공진아, 한번 바꾸자. 정신 차리자.
왜 갑자기 고인 꺼냈어?
올라운더다. 고인이라 하였는가. 올라운더가 쓰는 리퍼는 다르단다.
형 말투 갑자기 왜 그래? 사극 보고 있어? 뭐 태조 왕건 보다 왔나 이
맞나?
아깝단다.
형이.
예.
마구니가 낀 것 같은데 형한테 지금.
내가 간단다.
어.
쟤 뭐 견원이가.
어. <laughs> 아야 문 열어. 야 메이 형 문 열어.
빙벽을 치우거라.
문 열어라.
빙벽을 치우거라.
아 메이 형!
아이씨. 오, 위도우 나왔다. 됐다.
위도우 정면. 정면 보라돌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서열 정리 시켰는데.
오케이.
얘 상대 멘탈 나갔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호빵 빠지고.
시메트라 나왔고, 시메트라 나왔고, 마 시메트라.
으.
따개비, 따개비 존내 많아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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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쉣. 오른쪽에, 오, 쉣.
내 피 없다.
어 이제 나 혼자 있네. 야 메이 형 겁대가리 없네. 야 메이야 니 피 생각하고 들어가. 야 원숭이 개피.
제발, 제발.
야, 보라돌이 정면 이 층인데.
와.
야, 메이 거기서 뭐하는데 뭐 가둬놨냐 거기에. 뭐 있냐?
뭐하노, 자, 진짜.
아, 뭐 있네. 죽었네 이거. 아니 거기서 왜 가만히 있어 이 형.
야, 위도 계속 따주는데.
박제 요정이네. 와, 이 상대방 빙벽에 가둬놓고 가만히 있네 메이. 메이 형 왜 그래 거기서. 아, 와서 죽여달라고?
와, 씨발 필인데.
겐지틸 존나 약하잖아.
야, 우리 뭉쳐서 가.
쏘리.
겐지틸 약하다고.
뭉쳐서 가, 뭉쳐서 가. 이거 일 분 팔 초다. 마지막 기회다 이제. 이거 리퍼 형 궁 몇이야?
좆됐다.
리퍼 형 궁 몇이야?
큰일 나야 돼.
탑, 탑블레이드 있어?
오십사.
예.
오십사, 오십오.
아, 이제 오십오 퍼센트면 어떡해. 이거 디바공이랑 비슷하네. 땡중 반피.
오. 오.
야, 야, 따게.
따개비가 너무 많아야 되고.
아, 나 샤워 당한다. 세차 중. 야, 원숭이 필. 이거 변신할 각인데. 이럴 줄 알았다.
괜찮다.
이 와중에 차 밀고.
야!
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주먹.
진짜 필. 나이스 겐지 컷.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에 원숭이, 원숭이.
할만하다, 할만하다.
호빵 안에 원숭이. 화물 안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빨리 잡을 수 있다. 리퍼 있다. 우리 리퍼다.
원숭이 컷.
오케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탑블레이드 준비됐네. 야, 올라가. 이 층, 이 층 올라가.
야, 용검도 있고, 용검도 있고, 뭐 다 있어, 다 있어.
리퍼 형. 이 층 올라가. 떨어지면서 탑블레이드 주.
그렇지, 그렇지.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자.
탑블레이드 지금, 지금 내려와. 돌아.
야, 이 씨발놈아!
에라 모르겠다 씨. 나도 공이다 씨. 그렇지. 아나 얻어 걸리고.
와, 위도 위에, 오른쪽 위에.
잠깐만 이거 잠깐만. 어, 시메트라. 야, 시메트라 개프리딜. 와, 이것들 합법 에임 해캐기 캐릭터가 두 마리네.
오른쪽 위에.
이거 벌레에서 뽑아야겠다. 달려가야 되는데.
아, 여기.
야, 겐지 칼 뽑아. 겐지 빨리 칼 뽑고 달려가. 아니 서커스 하네.
에, 오. 아.
아직 안 끝났어. 야,
아, 겐지 새끼 왜 앞에 가서 뒤집으로.
아니, 겐지 빼라고 몇 번을 말해, 이 개못한 놈아.
에이.
와, 이 형들, 야, 우리 굴다리 안 막아야 돼. 일 거점에서.
에, 막을 수 있죠. 이분 팔 초.
어. 토, 토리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까 전에 그냥 바로 프리패스, 하이패스로 신속 시, 진짜 중화반점 배달시킨 것보다 더 빨리 돌렸어 그냥.
<laughs>
토리사 하지마, 토리사 하지마. 다른 거야 차라리. 아까, 아까의 추억 잊었어. 이전 판도 아니다. 방금 판이에요 지금.
동진님.
음.
야.
적당히 하지, 적당히.
야, 졸민이 토르 하기 시키고 우리 차라리 좀 안정적으로 가야 돼 이거. 어.
리퍼 잘했어, 근데.
음. 동진이는 평타 쳤지. 자, 떡국이, 떡국이 탱컬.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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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 했어.
오! 라인 나왔다.
떡국이 뭐 할래? 이거 우리도 완막할 수 있다고 이거. 굴다리 완막. 맥윈스턴 유저네. 맥윈스턴 유저. 야, 그럼 잠깐만 투 힐에
이 새끼, 지는, 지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예?
내가 솔저 할 테니까 윈스턴 한번 해. 디바나. 떡국이 형 디바나 윈스턴 한번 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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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아까보다 훨씬 안정적이다.
<clears throat> 막을 수 있어.
가보자 이거. 안 끝났으니까 아직 이 분이니까 충분히 막아 내가 봐도.
이 패는. 예, 예.
화이팅 화이팅.
야, 다 말 안 들어요.
뚝딱이 형 이거 도나스 잘 뚫어 던져주고 알겠지? 아까 방어구 일도 못 봤다 진짜.
오케이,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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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막자. 오케이, 조합 좋아요, 조합 좋아요.
괜찮아. 하, 음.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예, 둘 다 안 할 거면 조용히 하세요. 아,
천천히. 야, 땡중 나오고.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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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심해야 돼. 윈서필, 윈서필. 야, 몇 배 켰다. 이거 하이바, 하이바 조심해.
그렇지.
뚝배기 깨진다.
메르시 조심.
와, 미쳤다, 위도. 이 솔저 빼고 벌레,
아니 매트리스 깔라.
아, 부활 쓰라, 부활 쓰라,
벌레,
매트리스.
부활 쓰라.
벌레이서 해야겠다, 이거.
매트리스를 깔라고.
벌, 나 벌레이스로 바꾼다, 그냥.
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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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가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비빌게.
일 분 남았다. 우리 일 분만 버티면 돼.
오케이, 이거 일 분만 버티면 돼.
아, 오지고, 레고, 전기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원숭이 필.
배터리 배터리.
알파고.
원숭이 컷, 나이스. 야, 쟤야 땡중 필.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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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고.
어, 뭐야?
그렇지.
나 뭐한테 죽었어?
뭐야, 원격에 뒤진 것 같은데요. 예.
아나 이 층 가. 아나 이 층.
와, 원규 원컵 났네.
예. 오케이, 이 층. 네, 뽕 있어요, 뽕.
나이스.
그렇지. 이제 막턴. 단무지, 단무지 좀 줘봐라.
쟤네 솔저 나왔다.
아니 윈스가 좀.
단무지 좀 줘봐. 아,
쟤네 힐 밴 빠지고.
야, 궁 다 써, 궁 다 써, 지금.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궁 다 쓰라고.
야, 먼저 가자, 먼저 가자.
솔저 완피.
가자, 가자, 가자. 뜯고 가, 뜯고 가, 뜯고 가, 뜯고 가. 예레이식. 조, 조, 조절. 잠깐만, 힐 밴 넣는다, 힐 밴 넣는다.
와, 나 이번 판 왜 이리 안 풀릴까?
힐 밴이었다, 힐 밴이었다. 로독 힐 밴.
지금 이, 내, 지금 내가 똥 싸고
로드 잡아줘.
아나 짤, 아나 짤.
있어, 내가.
로드를 잡아줘, 이 새끼야.
겐타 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길 수 있다. 한조 재운다.
오, 나이스.
이길 수 있다.
겐지 반피, 겐지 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걸 막았어. 한조 정방에 프리 딜. 그렇지. 와, 나이스. 와, 잘했어, 토르비욘.
그렇지. 절대 조합에.
토르비욘 불타는 거 봐라. 야, 토르비욘 잘했다 이거.
어, 근데 다시 만나지 말자.
네.
십 인정.
친추 좀요. 예.
아, 근데 다 이기네. 나 이거 진짜 픽 이거 이렇게 해도 나 다 이겨. 근데.
님이 잘한 거라 생각하시죠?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길 마음이 없었다 이 소리네 지금 이 멘트가.
예.
<laughs> 뭔 소리야 난.
게임, 게임 할 자세가 안 돼 있네.
뭔 소리기? 그래, 쟤. 삐뿌 삐뿌.